일단 이런 정말 큰 팀에 오게 되어서 영광이고 이 팀에 합류하게 된 만큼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플레이 스타일은 매우 저돌적이고 또 1대1 능력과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무리 능력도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이런 해외 팀을 갔을 때 또 적응 문제가 있는데 또 그 손흥민 선수가 있기 때문에 같은 한국인으로서 좀 더 적응 문제에서 쉽고 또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의 캡틴이기 때문에 더 선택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. 정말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고 아직 한 번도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지 못했기 때문에 또 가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네, 이제 형이 축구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고 워낙 축구에 대한 열정이랑 뭐 이렇게 뛰어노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정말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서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런던을 한 번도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또 그런 토트넘 홈구장과 훈련장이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고 또 빨리 경기장에서 데뷔를 해서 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큰 도전을 해서 한 번 더 거기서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강원FC에서 아직 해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또 강원FC에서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활약으로 팬분들께 좋은 선물을 해드리고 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크고 또 토트넘에 합류해서도 제가 더 바로 좋은 모습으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아요.